뚜뚜뚜뚜.
오뚜오뚜해서 먹는 거예요? <laughs> 할아버지 옥수수 고맙습니다. 흘린 것도 알뜰하게 주워 먹지요. 다솜이는. 응, 다솜이야. 알뜰하게 주워 먹고 있어요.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옥수수는 너무 맛있거든요. 빼줘? 엄마 빼줘? 아, 맛있어. 맛있어요. 몰라, 알 수가 없어. 해봐, 다솜이. 사랑해. 사랑해. 몰라, 알 수가 없고. 사랑해. 사랑해. 이쁜 짓. 아, 예뻐. 애교. 애교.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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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돼지토끼 누구야? 저요. 잘했어. 기분 좋아.